자, 화재 경보기 공작 시간입니다. 공작 재료가 많지 않아요. 그래서 하나씩 먼저 뜯어줄게요. 불꽃 모양도 있고 이 불꽃이 이글이글 타오르는 푯말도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숲이 마치 불타고 있는 것 같은 그래픽이 있는 푯말도 있고요. 이 푯말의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소방관 그리고 물방울 모양이 있습니다. 그리고 크게 있는 이 모양을 뜯어주시고요. 이 번과 삼 번도 조심스럽게 뜯어주시면 됩니다. 화재 경보기 공작은 굉장히 간단한 편입니다. 먼저 이 서보모터가, 서보모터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. 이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쪽에 네모난 구멍이 있어요. 이것도 이렇게 떼내주시고요. 여기에도 하나가 더 있죠. 마지막으로 여기에도 구멍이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다 떼내주신 다음에 이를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없으니까 지지대로 고정시켜 주겠습니다. 이 나무 무늬 지지대가 있고요. 아랫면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반대 방향도 똑같이 꽂아주시면 튼튼하게 서 있는 모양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화재 경보기는 서보 모터를 사용합니다. 서보 모터는 서보 모터라고 적혀 있고 파란색 모터입니다. 이 파란색 모터를 이 구멍에 넣어줄 거예요. 먼저 모터선을 이렇게 뒤쪽까지 통과시켜 주시고요. 여기 구멍도 보면 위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온 모양으로 있습니다. 이 방향으로 이 모터가 동작하는 톱니 모양이 위치할 수 있도록 꽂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이번에는 엘이디를 붙여줄게요. 이 엘이디는 여기 위쪽에 엘이디 모양의 그림이 있습니다. 이 보시면 엘이디가 거꾸로 된 모양이죠. 이 방향대로 붙여주시면 되고요. 이 구멍을 통해서 데이터 케이블을 통과시켜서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양면 테이프를 적당히 뜯어주시고요. 이 엘이디 그림에 붙여주시면 됩니다. 양면 테이프를 뜯어서 엘이디를 이 그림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거꾸로 붙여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데이터 케이블을 이 구멍 뒤쪽부터 이렇게 통과시킨 다음에 엘이디에 연결해주면 됩니다.
선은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고요. 자, 엘이디와 서보 모터를 어, 메인보드와 연결하겠습니다. 엘이디는 엘이디 포트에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. 엘이디 포트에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서보 모터는 A 서보 모터 포트에 꽂아주시면 됩니다. 디씨 모터랑 마찬가지로 서보 모터도 이 모터 선에 어, 모터 핀이, 금속 핀이 보이는 방향으로 꽂아주셔야 됩니다. 어, 이렇게 서보 모터 포트에 금속 핀이 보이는 방향으로 꽂아주세요. 실감나는 화재 경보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불꽃 모양을 서보 모터와 연결해 줄 겁니다. 불꽃 모양 공작재료 뒷면을 보면 이렇게 모터혼이 있고요. 이것과 똑같은 모양의 모터혼을 사용을 할게요. 역시 양면 테이프를 적당량 뜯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모터혼 모양 위쪽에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요. 양면 테이프를 잘 뜯은 다음에 이 그림과 똑같은 모양으로 모터혼을 붙여주세요. 자, 이제 불꽃 모형을 서보모터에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. 항상 서보모터를 사용할 때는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. 바로 엔트리에서 서보모터의 각도를 초기화 시켜줘야 돼요. 서보모터는 영 도부터 백팔십 도까지 각도를 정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각도를 초기화 시켜주지 않고 그냥 붙여놓으면 나중에 불꽃이 이렇게 아래 모양, 아래 방향에서 왔다 갔다 한다든지 이상하게 동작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이상하게 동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구조물이 부서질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어, 다뤄야 됩니다. 그래서 서보모터는 각도를 먼저 초기화한 다음에 동작을 완성을 해야 해요. 지금 서보모터를 구십 도로 초기화한 상태입니다. 구십 도로 초기화했기 때문에 이 불꽃 모양을 위쪽 방향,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꽂아주도록 할게요.